모든 사람은 너랑 똑같고 모든 사람들도 다 상처가 있고 지금 별거라고 생각했던 게 나중엔 별거 아닐 수가 있고 평범하고 되게 소심한 아이라고 생각이 돼서 그걸 좀 깨부수고 싶었던 도전 정신이 예상치 못하게 상대가 대사를 주더라도 제가 잘 받아내야 된다.
산사람들과 산사람들과 선사시대.
어렵다. 중3이요. 나랑 술 한잔 더 하실래요? 내가 지금 그쪽한테 반해서 따라다니는 거예요. 아까 홍제동 산다고 그랬죠? 나도 홍제동 사는데. 아니 그냥 술도 덜 마신 것 같기도 해서 우아하다. 아니요. <laughs> 오디션 100번 떨어지기가 현실은 오디션 100번 보는 것조차 너무 힘들고 8월의 크리스마스라는 영화를 보고 진짜 반했었거든요.
제 목표였거든요. 근데 저에게 누군가가.
최선을 다해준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는 부모님밖에 없잖아요. 야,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